정책위의장 서왕진입니다. 앞서 원내대표께서 윤석열 정부의 숟가락 올리기식 국정성과 홍보 행태를 지적하셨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석유공사가 지난 1월 이사회를 열어서 동해 심해 유전 탐사 시추를 이미 의결했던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사회 의결을 거쳐 이미 진행 중인 프로젝트를 대통령이 직접 나서 브리핑하는 바람에 불확실성만 더 커졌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액트지오에 대한 의혹은 끝이 없고 국민 60%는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가 낮다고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산업부는 한술 더 떠 성공불융자 제도를 공기업인 석유공사에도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성공불융자 제도란 정부가 자원개발에 필요한 돈을 먼저 빌려준 뒤에 탐사에 성공하면 원리금보다 많은 돈을 돌려받고 실패하더라도 상환액을 깎아주거나 면제해주는 제도입니다. MB정부 자원외교 비리의 책임을 묻고 사라진 이 성공불융자 제도가 박근혜 정부 말 형태를 바꿔서 부활했지만 공기업은 제외하고 민간 기업만을 대상으로 지원해 왔습니다. 그런 제도를 이번에 석유공사도 지원받을 수 있도록 추진한다는 것은 정부 스스로 대왕고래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에 대해서 확신도 없는 상태에서 5천억 원에 달하는 국민 혈세를 펑펑 써보겠다는 무책임의 극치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정에 무능한 정권이 얼치기 홍보에만 몰두하는 모습이 참담합니다. 자신이 없으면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결단이라도 해주십시오. 3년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깁니다. 도연이법 재청원 문제도 간단히 언급하고자 합니다. 차량 급발진 사고로 숨진 고 이도현 군의 아버지께서 지난 14일 도연이법 개정 재청원에 나섰습니다. 도현이를 가슴에 묻은 유가족은 오늘도 사측과 피말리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현행 제조물 책임법은 자동차 급발진 의심사고 발생 시 입증 책임을 차량을 만든 제조사가 아닌 소비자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첨단 기술이 집약된 자동차의 오작동과 결함을 소비자가 입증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올 3월 EU는 소비자인 원고가 기술적 또는 과학적 복잡성으로 인해 제품의 결함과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것이 과도하게 어려운 경우 입증 책임을 소비자에서 제조사로 넘기는 조항을 관련법에 신설했습니다. 미국은 재판 과정에서 소비자 측의 요구에 따라 제조사는 차량의 결함이 없다는 걸 입증해야 하고 그러지 못한 경우 소비자에 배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현군의 안타까운 사연을 접한 여야 의원들은 지난 21대 국회에서 도현이법을 차례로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소관부처인 공정위가 신중검토 의견을 내며 법안은 계류됐고 끝내 통과되지 못하고 자동 폐기됐습니다. 22대 국회에서 차량 급발진 입증 문제를 매듭지어야 합니다. 제조물 책임법과 자동차 관리법 등 관련 법안 발의에 나서겠습니다. 국민 안전과 생명보다 우선시되는 것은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경고합니다. 공정위를 비롯한 정부는 국민을 위한 기관이지 산업계를 대변하는 로비스트 집단이 아님을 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